이 시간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간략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먼저 정복을 당하고요. 남유다는 시간이 흐른 후에 바벨론에 의해서 침략을 받고 멸망을 합니다. 그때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이때 끌려가는 인원은 단순한 노예들이 아니라 왕족이나 귀족 그리고 각 분야의 장인들이거나 혹은 똑똑한 사람들을 잡아갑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반란의 불씨를 아예 없애거나 혹은 이렇게 이들을 잡아갔을 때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 만한 사람, 그러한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니엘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다니엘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당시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게 하여 주셨고 그것을 통해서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복당한 백성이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 정복자의 국가를 다스리게 되는 이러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제 시간이 제법 많이 흘러서 오늘 본문 육 장의 이 시점은 이제 바벨론마저 바사, 그러니까 세계사에서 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상황임을 볼 수 있습니다. 바사라고 하면 인류, 인류 역사 속에서 그 당시까지 가장 넓은 영토를 정복했던 제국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영토를 스무 개로 나누고요, 백이십 명의 관리들을 세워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 밑에 세 명의 총리를 세워서 이 백이십 명의 지방 관리들을 관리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죽은 이후에 사실 다니엘은 바벨론 정계에서도 거의 반은퇴 상태로 있었다가 다니엘서 오 장을 보시면 벨사살 왕 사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 글씨가 벽에 쓰여지는 그것을 해석하는 능력을, 지혜를 보여줘서 다시 정계로 복귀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바벨론도 아니고 심지어 바사의 정계에 다시 진출하게 됩니다. 이게 또 엄청난 아이러니인 게 포로로 끌려와서 바벨론에 있었는데 바벨론이 바사에 의해서 멸망당했더니 또 다니엘을 데리고 와서 총리로 삼은, 지배국의 지배국의 총리가 된 그러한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 다니엘의 현재 나이도 팔십 세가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도 이 다니엘을 이렇게 고용한 것으로 보면 바사의 왕 다리오가 아마 다니엘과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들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왕은 특별히 다니엘을 아주 이뻐했습니다. 이것이 선한 자극이 되어서 다른 신하들도 다니엘처럼 더 열심히 왕을 섬기면 좋았을 텐데 현실은 절대 그렇지 않죠. 그들의 낮은 자존감과 자격지심으로 인해서 다니엘을 오히려 시기 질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다니엘을 공격해 보려고 그의 업무에서 문제점을 찾아보지만 그러한 문제점이 전혀 발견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다니엘은 정치적으로도 부도덕하지 않았고 맡겨진 일을 대충 하는 직무유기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격에도 허물이 없지 않았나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던 원수들은 이제 그의 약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율법입니다. 그의 믿음이었죠. 이 신앙을 이용하면 그를 넘어뜨릴 수 있겠다 하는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원수들이 이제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삼십 일 동안 왕을 제한하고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어떠한 것을 간구하는 사람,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사자굴에 집어넣기로 하는 법령을 제정합시다. 이렇게 왕에게 요청을 하죠. 이 왕은 자, 다니엘이 저격된 법이라는 것도 알지 못한 채 그저 자기를 신격화해주는 아주 좋은, 자기를 예찬하는 그러한 법이었기 때문에 크게 의심 없이 이것을 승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사의 원칙은요, 한번 법이 정해지면 왕도 그 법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수들이 왕이시여, 이거 정해지면 못 바꾸는 거 분명히 알고 계시는 거 맞죠? 하면서 왕도 그 후에 다니엘을 위해서 손댈 수 있는 방법이 없도록 그렇게 완벽하게 봉쇄를 해놓게 됩니다. 사실 온 바사의 제국 백성들은 이 법이 크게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신주의자였기 때문에 이 명령을 수행하는데 그냥 삼십 일 동안 왕을, 왕에게만 기도하면 되는 거였죠. 다만 유일신 사상이었던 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다니엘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이것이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 자, 그때 다니엘이 어떻게 행동했는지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 말씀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자, 다니엘은 이러한 금령이 선포된 이후에도 그가 평상시 해왔던 대로 매일 세 번씩 다락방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결론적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일은 솔로몬의 성전 헌당식에서 유래된 풍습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왕상 팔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을 보시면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백성이 죄를 짓고 먼 나라로 끌려가더라도 그들이 회개하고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저들을 용서하오 하여 주소서. 그러니까 솔로몬은 자기 후손들이 언젠가 죄를 짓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에 의해 다른 나라로 끌려갔다가 이 성전을 향해서 그들이 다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셔서 회복시켜 달라고 솔로몬이 이미 몇백 년 전에 그렇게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니엘의 시점이 바로 딱 그 상황인 거죠. 물론 다니엘 시대에는 이제 성전이 다 파괴되고 없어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재고, 재건해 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그 성전 터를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이제 우리가 역사서를 통해서 실제로 에스라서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를 사용하셔서 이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실 율법에, 율법 어디에도 하루 세 번 기도해야 한다 이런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기도했던 것은, 이렇게 세 번 기도했던 것은 율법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었던 거죠. 때문에 만약에 그가 마음만 좀 먹었으면 한 달 동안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그렇게 윗방에 올라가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당시 바벨론 건축 양식을 보시면요, 다락방은 지붕 위에, 평평한 지붕 위에 원두막처럼 세운 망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옥탑방인데 원두막 같은 양식인 겁니다. 사방에 창이 뚫려 있어서 공기가 잘 통하는 그러한 방식이었습니다. 그만큼 창이 아주 넓게 뚫려 있기 때문에 밖에서 안을 훤히 볼 수 있는 구조였죠. 그렇게 다니엘은 그곳에서 기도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원수들에 의해서 발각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 사실을 목격한 원수들은 이제 다시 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왕이시여, 법을 누구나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기면 사자굴에 쳐놓도록 했습니다. 맞습니까? 어, 맞지. 또한 이 법은 이제 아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어, 맞지. 유다에서 잡혀온 자 다니엘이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지금 현재 이 법을 어겼습니다.
이렇게 원수들이 다리오 왕에게 고발합니다. 특별히 이때 고발할 때 사용되는 그 다니엘에 대한 묘사를 보시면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지금 칠십 년 동안이나 이 바벨론에서 살았지만 다니엘의 흠집을 들추어내기 위해서 그가 포로로 끌려왔다는 그 사실을 아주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다니엘은 왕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왕을 존중해서 그렇게 열심히 일했고 섬겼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왕의 명령을 무시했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왕을 자극하기 위한 심리작전을 펴고 있는 그 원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듣고 나서 다리오 왕은 이제 그제서야 아차 싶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이 법이 누구를 공격하기 위한, 누구를 저격하는 법인지를 깨달은 겁니다. 왕은 다니엘을 구하고 싶었지만 위기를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원수들은 다시 한 번 더 이 법은 이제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면서 왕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으라, 그렇게 명령을 하고요. 내가 늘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해주길 빈다 하면서 그렇게 빈 깡통 같은 기도를 다니엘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이 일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사자굴을 완벽하게 봉인한 후에 거기에 왕의 도장과 귀인의 도장을 찍어서 아무도 못 건드리게 만듭니다. 이게 진짜 엄청나게 치밀한 작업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왕의 도장으로서만 그것을 봉인하면 혹시나 왕이 몰래 밤에 찾아와서 다니엘을 꺼내주고 다시 봉인한 후에 도장을 찍으면 뭐 그 후에 어떤 변명을 했을 때도 할 말이 없는데, 지금 귀인의 도장까지 같이 찍게 만들어서 왕 혼자서는 끌어낼 수 없는, 이 봉인을 해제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이죠. 만약 이런 지혜를 가지고 왕을 섬겼다면 귀인들도 충분히 다니엘만큼 인정을 받았을 텐데 이렇게 남을 공격하는 일에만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리오 왕의 상태를 보면 온 바사 제국을 호령하고 있는 당대 최고 권력자입니다. 이 사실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사람 하나 살리고 죽이는 일은 사실 아무 일도 아닌 거죠. 그러나 지금 현재의 다리오 왕은 이 다니엘의 목숨을 구할 수 없는 한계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왕도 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 거죠. 이 다리오 왕이 역사를 주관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 그에게는 분명한 한계 지점이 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은 그렇게 밤새 금식하면서 동이 트기만을 기다립니다. 예전에 다니엘의 세 친구를 살려줬던 그 신이 이번에도 다니엘을 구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막연한 기대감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왕은 새벽에 급히 사자굴로 갑니다. 그리고 슬픈 마음을 부여잡고 혹시나 하는 기대로 그렇게 소리 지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랬더니 사자굴 안에서 대답이 들려옵니다. 왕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아, 다니엘이 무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니엘이 하는 고백이 있는데, 왕에게도 하나님에게도 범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으시고 자기를 보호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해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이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명백하죠. 끝까지 자신의 믿음을 지키면서 기도를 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말은 왕의 명령을 어겼다는 말이고, 그러면 왕에게는 범죄했다는 말인데, 지금 당당하게 다니엘은 왕에게 저는 왕에게 범죄하지 않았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당시에 재판 문제를 조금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다니엘이 지금 사자굴에 들어간 것은 사실 당시에 일종의 재판이었습니다. 이런 일은 고대 근동에서 신정재판이라고 불리는데요. 만일 이 사람이 죄가 없으면 신들이 그를 살려줄 것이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흔한 방식은 범죄한 사람이 있으면 아주 넓고 깊은 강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그를 빠뜨립니다. 그리고 만약 그가 죽었다 그러면 신이 그를 처벌해서 그가 죽은 것이기 때문에 그는 유죄로 인정이 되고요. 만약 그가 살아나면 신이 그의 무죄를 입증해 준 것이어서 살아날 수 있었다. 고로 그는 무죄다. 이렇게 판결이 납니다. 그런데 지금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신이 보호해줘서 살아나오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살아났죠. 그래서 다니엘은 무죄라는 입증이 판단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왕에게도 지은 죄가 없다라는 사실이 그 당시의 문화 속에서 증명이 된 것이죠. 자, 그렇게 왕은 즉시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끌어올립니다. 그 후에 죄 없는 다니엘을 죽이려 하고 또 왕을 심리적으로 압박하고 왕을 불신했던 그 신하들에게 분노를 터뜨립니다. 그 원수들과 가족들 모두 다 사자 우리에 쳐넣죠. 그리고 성경은 표현하기를 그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가 먹어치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다니엘이 사자에게 잡혀먹지 않은 것이 단순히 사자가 배가 부른 상태여서 다니엘을 공격하지 않은 게 아니라는 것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그 사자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완벽하게 다니엘을 보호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왕은 굶주린 사자 입에서 다니엘을 구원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다리오 왕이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렇게 이방 국가에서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 영광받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스토리가 끝이 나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확인해야 될 것이 다니엘서의 주제입니다. 고대 전쟁은 나라가 모시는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한 국가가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그건 각 나라의 신들이 싸워서 승리한 결과가 그 나라 국가 전쟁의 결과로 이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한 세계관 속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하신 하나님, 그리고 사십 년간 광야를 돌며 대적을 물리치신 하나님, 그리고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자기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그 어떤 사람들보다 어떤 신보다 전쟁에 능하고 강력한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 남유다가 바벨론에 정복당해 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세계관 속에서는 지금 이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 마루드크에게 패한 것처럼 인식이 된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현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는 사건이었죠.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은 신들의 전쟁에서 패배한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배국인 바사제국의 왕 다리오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오히려 친히 찬양을 받으시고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분명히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패배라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이방 국가로 이끄신 상황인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정확한 다니엘서의 주제가 드러납니다. 다니엘서의 주제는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누가 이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는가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누가 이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는가? 오늘 본문에서 아주 명백하게 드러나죠. 이방 나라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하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 전체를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임을 명막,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죠. 그리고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는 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통치하심도 알겠고 다니엘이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이 맥추 감사주일이랑 무슨 상관이 있길래 이렇게 다니엘서를 설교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은데요. 우리 십 절 말씀 아까 읽었던 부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여. 아멘. 자, 다니엘이 뭐 했다고요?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제 다니엘이 그렇게 했다는 것은 어, 정말 대단하고 어, 너무 아름답고 멋진 거 알겠는데, 우리가 만약 그 상황이라면, 그리고 다니엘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겠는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금령이 반포된 이후에 다니엘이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율법에 하루에 세 번 기도하라는 것 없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일 정도 기도하지 않는 것, 이거 괜찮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 삼십 일 정도만 기도 안 하는 거, 하나님이 그거 보면서 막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러실 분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 삼십 일만 좀 기도 쉬자, 우리가 이렇게 다니엘에게 조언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다니엘 입장에서 아, 기도하는 거를 쉴 수는 없어. 그러면 장소를 좀 옮기는 건 어떠냐, 이렇게 제안할 수 있겠죠. 굳이 기도를 다락방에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다락방 굳이 다 뚫려 있는데 남 보이는데 거기서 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침실에서 하면 원수들이 모를 텐데 거기서 하라, 이렇게 제안할 수 있겠죠. 근데 다니엘이 아, 나는 꼭 이 다락방에서 성전이 보이는 곳을 향해서 기도해야 되, 되겠다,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또 굳이 제안할 수 있는 건 시간을 좀 바꿔보는 건 어떻겠니, 이렇게 제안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 안 다닐 때, 새벽 시간에 남들 다 잠들었을 때 그렇게 기도하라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마지막으로는 그래, 너 열심히 하루 세 번 다락방에서 기도하는데 말하지 말고 손 모으지 말고 그렇게 기도하면 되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사실 꼭 기도할 때 우리가 손 모으고 눈 감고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이렇게 기도할 수 있죠. 그렇게 기도하면 다니엘이 기도하든 뭘 하든 원수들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사실 우리가 잠깐만 생각해봐도 이러한 내용들, 다니엘이 지금 이 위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은 네 가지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천재적인 다니엘이 과연 이러한 해결책을 몰라서 안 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는 분명히 이러한 해결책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이게 진짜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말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다니엘이 자기 집 위에 그 다락방에서 기도를 했을 때의 기도의 성격은, 그러니까 금령이 선포되기 전에 기도의 성격은 자기 조상들의 죄, 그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회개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줄 것에 대한 간구였을 겁니다. 그러나 이 다리오의 금령이 선포되고 나서는 이제 이 기도의 성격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다리오는요, 자신을 신으로 여겨서 자기를 섬기라고 다른 신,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지 못하, 못하도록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니엘이 평소에는 세 번씩 그렇게 기도하다가 이 금령이 반포되고 나서 기도를 하지 않게 된다면 다니엘이 다리오가 참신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암묵적인 동의에 해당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아, 이러한 금령이 선포되고 나니까 다니엘도 다리오를 참 주인으로 여기기 때문에 이제 기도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니엘 앞에 놓인 문제는 단순히 기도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고백의 문제인 겁니다. 지금 다니엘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세상 앞에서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다니엘의 기도는 어떤 누구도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이 자기가 섬긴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행동이 이 기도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는 어떻게든 내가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세 번의 기도를 채울 수 있을까? 이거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평소처럼 자신이 기도하듯이 하나님 앞에, 세상 앞에서 자신이 믿는 사람, 자신의 주인, 그리고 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선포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던 겁니다. 때문에 마지막 결론에서 다니엘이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감사의 내용은 그가 비록 포로로 끌려왔지만 지금 현재 높은 지위, 이 총리로 있을 수 있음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는 거죠. 이 감사는 자신의 높은 신분이나 형통함으로 인한 감사가 아닙니다. 그저 역사를 주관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이 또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자신의 삶을 주관하여 주심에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주관하여 주신다는 것을 이 다니엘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내용이었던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유혹 속에서 살아갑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좋은 대학 가라, 좋은 배우자 만나라, 돈 많이 벌어라, 노후 준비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거 성공하면, 이 목표 이루면 너를 최고로 만들어주겠다, 네가 너의 주인이 되게 해주겠다 라는 유혹인 겁니다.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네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겠다는 유혹인 거죠. 만약에 인간의 창조 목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기뻐하는 것, 이러한 목적이 결여된 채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새벽 시간마다 시간을 정해놓고 드리는 기도가 어쩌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을 주인으로 만드는 수단에 불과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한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이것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할 겁니다 라는 그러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환난 가운데에 건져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형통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기도의 목적이 무엇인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때에 과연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싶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인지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한다면 그것은 기도이지만 불신앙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고백, 하나님의 원하심을 따라 살겠다는 헌신의 고백이 바로 기도인 거죠. 그래서 다니엘은 기도로 인해서 빠진 이 위기의 순간마저도 고민 없이 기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총리로 살아남는가, 아니면 사자굴에 들어가는가, 이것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심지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해서 나를 살려주실까, 아니면 내가 죽을 것인가, 이거의 문제도 아니라는 겁니다. 다니엘에게 중요한 것은 다리오는 나의 주인이 될 수 없다, 오직 여호와만이 나의 주인이다, 이 고백인 겁니다. 거기서부터 감사가 터져 나왔죠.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다. 그러니까 인간의 왕 따위가 나에게 있어서는 더 이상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 사실을 깨닫게 된 순간부터 이제 다니엘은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자연스럽게 감사의 기도로 변했던 겁니다.
현재 이 위기의 상황과 상관없이 오히려 분명한 믿음의 고백의 자리가 제공되는 자리, 오히려 그에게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그 순간에 다니엘은 오히려 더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모범, 이 기도와 감사의 모범이 우리가 신앙의 길을 밟아가며 나아가야 할 감사의 모범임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기에 그 사소한 것까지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바벨론을 다스렸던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 되십니다. 믿으십니까? 바이든이 아니라 시진핑이나 푸틴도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거죠. 우리 인생 가운데에 어려운 일 분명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절망스러운 상황 일어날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역사와 내 삶 전체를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삶으로 이 믿음을 고백하며 그 가운데 감사가 터져나오는 우리 대구 동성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